본인 얼굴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십 점이요.
본인 얼굴로 살기 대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.
당연히. 네.
아, 네.
네. <laughs>
직업이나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?
어, 작가 겸 북튜버고요. 전공은 재료공학 전공했습니다.
공대생이신가요?
네, 공대 여신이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에너지가 잘 맞고 같이 있을 때 조금 시너지 나는 사람?
등산을 즐겨 하시는 것 같은데 제일 좋아하는 산이 어디인가요?
저는 계룡산을 좋아합니다.
어, 왜죠?
굉장히 영험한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. 돌을 조금 닦아볼 생각이 있어서.
두상이 예쁘셔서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네. 두상이요?
<laughs> 혹시 인스타 공개 가능하실까요?
제 두상이요? <laughs> 아, 벌써 끝인가요?
아니요, 네네네.
저 엠비티아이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?
아, <laughs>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뭐게요?
아, 네. 인스타 공개 가능하실까요?
아니요.